빡쳤지만 준등기깡은 해야겠다. 이거는 도겸이 트레카 세트예요. 두 장 샀어요. 와, 라이언에다가. 귀엽다. 오, 응. 마라샹궈 먹어야 되는데. 아, 오늘 정말 빡치는 일이 진짜 너무 많이 있어서 집에도 지금 오고. 아니 진짜 교수님들은 왜 지네들만 생각하지? 아, 씨. 아, 짜증나 그냥. 개 이뻐. 완전 이쁘잖아요? 존나 잘생겼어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이거 진짜 보자마자 에바라고 생각해서. 진짜 개 잘생겼어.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헷갈렸어! 아, 미친 거 아니야? Oh my god, 승관이. 예, 이번 캠은 날 배신하지 않았어요. Oh my god! 와, 진짜 못 봤던 거! 아, 진짜 애년! 아, 진짜 미친. 아, 완전 미친 거 아니야, 얘네? 하나뿐이겠지. 연어, 연어. 이게 도겸인데. 어머머, 이렇게 잡아주면 어떡해요? 아니, 오늘 너무 잘생겼다. 오늘 안경 써주지. 좀 더 써주려나? 부남버, 부남버. 뭐야. <laughs> 사랑해.
진짜 깜짝 선물을 준비했나 빨리 보고 싶어요.
네, 삼 번 캠.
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까요?
아, 너무 잘 나온다. 어, 미쳤어.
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오늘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?
와, 깜짝이야.
우와.
이 아예 자리 없는데요 지금?
어디 갔어? 주, 어디, 어디 갔어? 서명호 어디 가? 어머, <laughs> 또 왜 저래? <laughs> 또 옷장에서 왜 나오죠? 짜증나서 이러고 보고 있어요. 아, 도대체 도겸이 어디서 많이 잡히는 거야? 어머. 엄마? 어떡해! 아, 너무 잘생겼어.
손발이.
아, 아, 너무 잘생겼어! 미친놈 아니야! 어, 왜 저렇게.
캐럿은 저고 제가 캐럿입니다. 매일 캐럿 드려서
아, 미친놈! 개 좋아! 어떡해! 아, 미친 개 귀여워! 아, 이거 가져가야 되는데.
너무, 아, 미친놈! 아, 너무 귀여워! 아! 아, 예, 예. 예, 예. 어떡해. 아, 진짜 이러는 때문에 어쩌나, 진짜. 근데 잘생겼다. 응. 상자가 다 구겨졌는데.
내가
아니야, 이럴 수 있어. 아이고. 자, 뜨시겠습니다. 아이고. 이거 금색깔인 줄 알았는데 회색깔이었네.
제가 한번 같이 찍어주세요.
네. 제가 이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.
새 버전인가요?
사실, 네.
제가 의자 좀 끌고 올게요.
네.
귀여워.
<laughs> 근데 무슨 버전 무슨 버전인지 몰라. 나 좋아하지 않아서.
나한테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안 나.
나만 나와? 나 너무 존나 많이 낀 것 같아.
제가, 어머, 진짜 죄송합니다.
어머 어머. 구독자들 한 대 맞음.
예상해볼게요.
자, 제가 먼저 볼까요?
네.
혹시 어디 들어있죠?
이거 맨 앞에 딜해.
너는 영혼이를 바라는 거지?
누구 나와도 상관없긴 해. 너무 싸게 사서.
사실 내가 애들 얼굴 잘 모르는데 영혼이는 알지?
영훈이 아닌데 그 반응이면 없다는 거.
아니야, 아니야!
오케이.
자,
네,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저의 예상은 큐! <laughs> 큐!
잘하는 거 아니야?
아! 주학년! 역시 나에게 또 왔어!
십, 십, 십!
<laughs> 죄송합니다. 밤늦게 죄송해요. 다들.
어, 뭐야? 우와.
학년. 음, 잘 나왔다.
떼지는 거야? 응. 이번에 다들 예뻐.
그러니까 다 잘 나왔던데? 제가 이렇게. 이, 아, 본 것 같아. 케빈인가? 이거는 현재! 오, 현재 나왔다.
이것도 멤버별로 있어?
여기 세종 있어. 어, 총 네 장 들어있어. 이거부터. 이게 유닛일걸?
응, 맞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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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호랑이 지금 브이오 봤는데 잠깐만. 빨리.
빨리, 빨리.
하나, 둘, 셋. 역시 케빈 있죠. 이거, 이거 뭐야? 근데 여기 사진 있다.
응?
아, 내 할 거 아니야.
내가 한 거 아니야.
<gasps> 역시, 야, 저번에 나왔던 애 둘이 또 나왔어. 야, 나는 얘네 잡인가 보다.
빨리. 너 이거 카메라 이거 말하면 괜찮아?
괜찮아. 아, 저 순영이 브이앱 봐야 되는데 빨리 할게요. 어, 아니야, 좀 다시 보기 해도 되니까. 저번 것도 안 봤어.
개웃겨.
빨리 할게요. 그냥 긴장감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.
갑자기 사라진 긴장감. 미친.
오! 오, 고마워, 영훈아.
기회가 나왔으면 좋겠다.
어, 고마워, 영훈아. 어, 개 잘생겼다. 와, 와. 어, 영훈이가 나왔다.
어? 영혼 잡이시.
어, 진짜 혹시 여기 영훈이가?
기대 한번 해볼게요.
여기 여기에? 하나, 둘, 셋. 학년. 하나, 둘, 셋.
되게 잘 나왔는데. 뭐야?
상현. 아, 와, 미친. 와, 뭐야? 얘, 얘네 세트 나왔는데? 이 사람 일부러 이렇게 넣어준 거 아니야?
똑같은 사람이야?
어, 나 저번에 얘네 나왔어. 아까 걔네랑 딱 네 명 나왔는데 이거. 와, 대박.
아, 개웃겨.
영훈이 그래도 나와서 다행이다. 죄송해요, 더비님들. 저는 팬이 아니라서 긴장감 없이 뜯겠습니다.
두 영혼, damn!
Bounce! 좋은데? Bounce!
지하철이.
근데 위에 여기 왜 없는 거야? 민첩력이랑 지능이 왜 이렇게 없는 거야?
멍청한 영혼이지?
<laughs> 멍청. 아, 제, 죄송합니다.
어, 뒤에 바로 아님. 어, 먹으의 반응임.
비하발언 아, 아님. 먹으래 반응임. 어, 영훈인데?
응.
어, 그러면은 멤버는 똑같은 거 아니야?
기대하게 만드는.
아까 이게 유, 유닛이지.
어?
어?
에릭이랑 선우다. 그리고 어?
어? 야, 어?
에릭 어? 어? 어?
어? 야, 뭐야? 야, 대박이다. 세트인데?
다 이렇게 넣어줬나?
그니까 이 앞에 건 왜 그래?
그리고 어, 이거 왜 뭐야 현재 미쳤다. 개잘생김.
잘 나왔다.
어, 개 성공했다.
어, 나쁘지 않은
어, 이거 성공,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나? 어?
세트로 나왔네.
다행이다. 근데 포카에서 영혼이가 안 나와 조금 슬프지만 괜찮습니다.
그래도 메인이 두 개 나왔으니까.
네, 어차피 전 더비가 아니기 때문이죠.
<laughs> 개웃겨.
감사합니다. 봐주셔서 빠이빠이.
짧게 브이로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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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미친년. 아, 미친년. 아, 뭐야? 포카가 이렇게 얇아? 아니, 씨, 이럴 수가 있어? 왜 이렇게 얇아, 이거? 가짜냐, 이거? 원래 이래요? 아이씨, 잘못한 적. 하나 더 떼어야지.